윈드리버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설원에서 어, 소녀가 죽게 되어요. 그것을 두고 이제 신입 에프비아이 아주 유능한 요원이 파견되고 또 그 지역에 야생 동물 헌터인 이제 주인공 코리가 범인을 찾아 나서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 과정에서 이제 소녀가 죽었으니까 그 집을 찾아가서 이제 신입 에프비아이 요원이요, 이제 매뉴얼에 따라 그 부모를 이제 취조를 하게 됩니다. 당연히 뭐 이렇게 잘 배운 사람이니까 배운 대로 막 한단 말이에요. 근데 대화가 이어지지를 않아요. 아, 막 그렇게 막 몇 시에 나갔습니까? 막 취조를 하는데 거기, 어, 있던 경찰관이요, 막 말려요. 그게 아니라고 말리는데도 막 그렇게 무시하고 취조를 하다가 어떤 일을 겪고 자기의 잘못을 이제 깨닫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다음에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면 그 주인공 코리가 그 문을 똑똑똑 두드리고 찾아가요. 근데 그 아버지와 같이 눈이 딱 마주치는 순간 그냥 한 일 초 정도 가만히 있다가 서로 부둥켜 안고 우는 모습이 나와요. 저는 그 장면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왜 그러냐, 둘이 그렇게 우느냐 하면요, 이 주인공 코리도 어, 몇 년 전에 똑같은 상황으로, 어, 자기의 딸을 잃었었기 때문입니다. 어, 에프비아이 요원은요, 아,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문제 해결을 위해 전문적이고 전문적인 매뉴얼을 가지고 접근을 했지만 오히려 더 문제를 복잡하게 만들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일을 경험했던 또 그 마을에 같이 살았던 사람은 그냥 얼굴만 봐도 또 눈빛으로 모든 것이 공유되고 그 다음에 대한 말들은 정말 조사에 도움이 되는 말들이 스스로 나오는 거예요. 저는 뭐 영화 스토리 중에 중요한 내용은 아니었지만 그 장면이 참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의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요, 전문적인 매뉴얼과 아주 전문적인 어떤 지식, 이것도 중요하기도 하지만 그보다 우선되어야 되는 거는요, 공감이에요. 그 일에 대해서 같이 경험했기 때문에 공감할 수 있었고, 그 공감의 마음으로 접했을 때에 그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공감과 진심이 문제 해결이었던 거예요. 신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에서도요, 어떤 문제가 생기고 갈등이 생깁니다. 그런데 신앙에 있어서 좋은 매뉴얼과 어떤 지식, 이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이거보다 더 우선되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영화에서 에프비아이 요원이 좋은 지식과 매뉴얼을 가지고 접근했지만 그 원주민 인디언들의 문화를 몰랐기 때문에 똑바로 못했던 것처럼 우리도요, 먼저 공감할 수 있고 또 거기에 수긍할 수 있는 걸 가지고 문제에 접근해야 돼요. 그게 공감할 수 있는 거, 그게 뭐냐면 이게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은요, 복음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좋은 지식을 가지고 어떤 신앙의 공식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자신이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거침이 없어 보입니다. 오늘 본문도 보세요. 이십칠 절 보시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바울은요, 갈등으로 어려워하는 빌립보 교회에게 정답을 곧바로 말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바울이 이 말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이제 삼 장에 보면 바울이 예수 이외의 모든 것들은 자기는 배설물로 여겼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이 정답이다라는 사실을요, 체험을 해서 지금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 공동체를 어렵게 만드는 거짓 증인들이나 이단들, 뭐 이런 들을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복음이라는 것을 확고하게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너희들 서로 싸우지 마, 이런 말 하지 않아요. 복음으로 합당한 삶을 생활해라 라고 해요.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이 어떤 삶이라는 것, 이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내가 여기 있으나 떠나 있으나 한 가지밖에 할 말이 없다. 복음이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바울이 복음을 설명하는 말씀 속에서요, 두 가지의 동사를 눈에 띄더라고요. 그 동사는 서서하고 협력이라는 말, 동사예요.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한 마음으로 서 있기를 간구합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가서 하고 싶은 말, 뭐 가서 하고 싶은 말, 떠나 있어도 하고 싶은 말은 서서, 한 마음으로 서서 복음을 위해 협력하라는 거예요. 너희는 한 마음으로 서서, 마음을 같이 해서 서라는 거예요. 한 마음으로 서라는 것이 여러분, 뭐 군인들처럼 일어서 하면서 복창하면서 흑 일어서고 뭐 그건 아니잖아요. 공동체가 한 마음으로 선다는 거는요, 옆을 보는 거예요.
이인 삼각 경기 아세요? 세 명이 각자 발을 묶어가지고 뭐 이제 반환점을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때 막 그래요. 서로 보이지 않는 배려가 있어야 돼요. 근데요, 자, 오른발이 먼저 가는 거야 해요. 근데 나는 오른발이지만 옆에 같이 묶은 상대편은 왼발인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핵, 뭐 이게 엉켜서 넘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경기 후에 싸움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경기라고 해요. 네가 잘못했는데 뭐 서로 비방하는 거예요. 그만큼 마음 맞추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한 마음으로 산다는 건요, 서로 옆 사람에 대한 배려예요. 이웃을 돌보는 거예요. 복음이라는 거는요, 복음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옆을 돌아보는 거예요. 도움을 필요한 사람은 없는지, 혹 넘어져 있는 사람은 없는지 옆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진 사람이 있으면 함께 도와서 일어서는 거예요. 이걸 좀 더 넓게 말을 좀 드린다면, 복음은요, 사람의 가치를 알아봐 주는 거예요. 넘어져서 혹은 억눌려서 서지 못하는 사람들, 또 감정으로 억눌려 있고 또 어떤 다른 환경 때문에 억눌려 있는 사람들을 자유하게 만드는 것이 복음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존재의 의미를 빼앗겨 버리고요, 주저앉아 있는 사람, 포기하고 있는 사람들을 다시 세워주는 게 이게 복음이에요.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해주고요. 그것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에게 정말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소중한 사람입니다. 라고 일깨워주고 일어서도록 도와주는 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세상에는요, 쓸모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가 소중해요. 어, 김혜자 씨가 어떤 그, 거기에서 수상 소감하는 들을 하는데요. 본인이 출연했던 그 드라마의 대사를 이야기를 하는데, 어, 참 좋더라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대단하지 않은 하루가 지나고 또 별것 아닌 하루가 온다 해도 인생은 살 가치가 있습니다. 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하기만 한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명대사인 이유가요, 김혜자 씨가 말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 대사 내용이요, 존재에 대한 가치를 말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은요, 눈이 부시게 하루를 살아갈 자격이 있음을 이제 말하기 때문에 감동이 있는 것 같아요. 복음은요, 인생의 가치를 잃고 방황하고 주저앉는 사람들에게 인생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일어나도록 도와주는 게 복음이에요.
복음은요, 그래서 그 당시에도요, 종이라고 해서 예수님 그러셨잖아요. 종이라고 해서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지 않았어요. 여자라고 어린아이라고 무시하지 않았어요. 모두가 귀한 영혼이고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간다는 것, 이거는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창조물, 온 세상에 하나님 만드셨다는 것을 믿는, 믿고 아는 자들이에요. 그럼 그 일을 위해 온 세상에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것을 알리고 그것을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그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그것을 알리는 역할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택하시고 자녀 삼아 주셨어요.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라라고요. 그리고 일어선다는 거는요, 시작이잖아요. 시작. 시작이지 해결이 아니에요. 한 마음으로 서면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한 마음으로 서면 막 축복이 막 쏟아지는 이게 아니에요. 시작이에요. 전쟁에서요, 병사가 일어선다는 거는요, 새로운 어떤 전략이 시작된 거예요. 돌격 앞으로 하면 일어서서 막 앞으로 뛰어가야 돼요. 근데 그 말은 전군이 전진해서 새로운 전략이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믿지 않고 그냥 엎드려 있으면 그냥 날아오는 포탄에 맞아 죽게 되는 거예요. 복음의 삶을 산다는 것은 새로운 삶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일어서서 새로운 삶에 맞서 걸어갈 때 이전과 다른 새로운 기적의 삶, 능력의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바울은 그렇게 복음의 힘을 믿고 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라고 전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복음의 힘이 우리에게 이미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권능을 주셨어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주신 힘, 그 권세가 우리에게 있어요. 그 힘으로 우리는 서서 당당하게 신앙생활하는 거지요. 그렇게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입니다. 그러니까 주저앉지 말고 일어서야 돼요. 주님의 힘으로. 또 복음은요, 협력하는 거예요. 나 혼자 잘 믿고 천국 가면 된다라는 그 어떤 그런 일차적인 생각에 머물러 있으면 그건 복음에 합당한 삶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협력해야 돼요. 국어사전의 협력의 정의는요, 힘을 합하여 서로 도움이에요. 교회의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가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요, 복음의 삶을 위해 서로 힘을 합하고 돕는 거예요.
약하고 연약한 사람을 도와주고요. 혹 너무 강해가지고 막 깨지기도, 서로 부딪혀서 깨지기도 하고 너무 뾰족해서 막 연마되기도 해서 뭐 고통스럽긴 하지만요. 그게 하나님 주신 공동체라고 믿으면 그렇게 연마되고 깨지면서 그렇게 공동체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랑의 띠로 묶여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지요. 믿음은 혼자서 빛을 발해야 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서로 모였을 때 그 빛이 더 강하게 되고 영향력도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협력하는 거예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위해서요. 서로 힘을 합하고 어떨 때는 서로 돕기도 하고 그렇게 믿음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요, 크고 작고가 중요하지 않아요. 서로 협력하고 있느냐 아니냐가 중요해요. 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예배하느냐 아니냐가 중요해요. 우리 교회가 그렇게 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예배하고 복음에 합당하는 삶을 그런 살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요, 계속해서 복음의 능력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대적하는 자들은 멸망하고 믿는 자는 구원이다 말해요. 이게 불신지옥 막 이런 말이잖아요. 좀 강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신앙을요, 싸움처럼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빌립보를 교회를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대적자라고 해요. 대적자들은 빌립보 교회를 흔들고 있는 자들이기도 하고 거짓 교사들이기도 하고 이단들이기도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것을 표현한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한번 상상해 보세요. 왜 이렇게 강하게 말했는지. 예수님이 진리다, 예수님이 부활했다라는 것을 믿고 이제 막 이때까지 살아왔던 율법적인 삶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고 모여서 예배하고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아, 막 자기 주장이 좀 옳다고 막 주장하고 막 서로 싸워요. 이쪽에서는 더 좋은 게 있다고 막 유혹하고 거짓 이단들이 막 아니라고 막 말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 이게 진짜 예수가 부활한 게 맞나? 막 의심이 생기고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다시 옛날로 돌아가야 되나? 막 이렇게 고민하고 있어요. 그런 자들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뭐라고 고민할 것 같아요? 어, 그래, 그래, 그 생각도 맞아. 이럴 거야? 아니잖아요. 강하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생각과 대적해야 하고, 거짓과 대적해야 하고, 유혹과 대적해서 싸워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복음의 신앙이라는 것이요, 우리의 생각과 싸우고 죄의 유혹과 싸우는 삶이에요. 그렇게 끊임없이 내적 갈등을 내가 마주하고 외적인 유혹과 맞서 싸우는 거잖아요. 싸워야 해요. 싸워서 이겨야 해요. 힘들지만요, 싸워야 돼요. 내 내면을 바라보고 내 죄의 속성들을 바라봐야 돼요. 여러분들은 길을 이렇게 갈 때요, 넓고 좋은 길을 가고 싶습니까? 좁고 협착한 길을 가고 싶습니까? 당연히 좋은 길 가고 싶지요. 근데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믿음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 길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자, 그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거는요, 손가락질 받는 거예요. 내가 유대인이었다가 개종한 유대인이 된다는 거는요, 그 많은 유대인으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거고요. 이방인들이 편안하게 살다가요, 예, 복음을 알게 되면 그 삶이 제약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까지의 삶과 다른 삶을 사는 거예요. 좁은 문을 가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는 좁은 문으로 좁은 길을 선택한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초기 기독교의 모습이잖아요. 핍박받았어요. 그 예수 믿는다는 그거 한마디로 핍박받았어요. 그러니까 싸움의 길을 선택한 믿음의 사람들이 빌립보 교회였어요. 그래서 바울은 편안한 신앙의 유혹을 대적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대적하여 싸워 이기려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고, 대적하여 싸워 이기려고 예배하는 거잖아요. 그게 복음의 길을 선택한 삶의 방법이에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과 싸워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마음과 싸우고 내 유혹과 싸우고 죄의 유혹과 싸우는 겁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요, 은혜와 고난을 짝처럼 설명하고 있습니다. 짝이 뭐예요? 붙어 있는 거예요. 신발의 한 짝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못 씁니다. 은혜와 고난은 한 짝이에요. 은혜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만 예수님 때문에 고난도 받는다는 거예요.
은혜와 고난을 세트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난이 있으면 은혜도 있고 은혜가 있으면 고난도 있다라고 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고난이 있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가 없고요. 은혜가 있다고 자랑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고난과 은혜는 한 세트예요. 고난의 은혜가 잠시 가려진 것뿐이고요. 은혜에 고난이 잠시 숨어 있는 상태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삼십 절 보세요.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바울은 참 실제적입니다. 자신도 빌립보 교회와 다를 바 없이 늘 싸우고 있다라고 해요. 무엇과 싸운다는 겁니까? 대적자들과 싸우고 좁은 길을 가려고 막는 자들과 싸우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방해하는 것들과 싸운다는 거예요. 존경하고 또 조, 존경하는 사람이 야 나도 니하고 똑같아 라고 말을 한다면 얼마나 힘이 되었겠습니까? 지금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 나도 싸우고 지기도 하고 피하기도 한다라는 말을 지금 빌립보 교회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가 처한, 처한, 처한 상황에 대해서 공감하면서 실질적인 문제 해결점인 복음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빌립보의 어려움에 대해 공감하면서 권면하는 해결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복음이었습니다. 복음으로 서서 복음으로 협력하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갈등을 해결하려고 수많은 책을 읽고 뭐 갈등 해결 방법들 뭐 그런 걸 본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싸움은요, 영과 육의 싸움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부족한 부분을 서로 채워주고 상처를 싸매어주고 내가 옆을 돌아보면서 함께 나아가는 이 복음이 결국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그리고요, 서로 협력하는 거예요. 힘을 합하여 돕는 힘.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그 은혜를 가지고 서로를 도와주고 은혜 받은 사람들이 서로 모여 위로받고 서로 칭찬하고 격려하며 가는 길, 그게 좁은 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서로 끄집어내리고 서로 비방하고 서로 욕심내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복음을 믿는 사람은 그게 아닌 거예요. 내가 많으니 나눠줄 수 있고 혹은 양보할 수 있는 마음, 배려할 수 있는 마음이 바로 복음에서 나오는 힘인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힘들다고요 고개 숙이지 마십시오. 거기에는요 은혜도 같이 있습니다.
그 반면에 잘 된다고 자만하지 마십시오. 고난이 잠시 숨어 있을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서로 서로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런 존재 자체에 대해서 존중하고 그 사랑하면서 함께 서서 협력하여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 복음의 마음을 품고 좁은 길이지만 협착하여 어렵지만 우리 같이 뚜벅뚜벅 한번 걸어갑시다. 그렇게 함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무엇이 중요한지 깨닫고 복음으로 내가 이웃을 돌보고 옆을 돌아볼 수 있고 또 협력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중보합니다. 몸이 아파 힘든 자들에게 하나님 피 묻은 오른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주님의 위로가 필요한 모든 영혼들에게 하나님 찾아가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또 자립 청소년들이 하나님 세상에 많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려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 물질 때문에 시험 당한 일 없도록 도와주시고 물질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